아내와 이 마트의 장을 보러 가게 되면 아내는 급속도로 걸음이 느려집니다. 저는 반대로 빨라집니다. 그래서 신혼 초에는 좀 옆에 좀 붙어 있어라, 좀 잘 따라다녀라 하고 다툼도 했지만 이제 마트에 가면 자동적으로 둘이 헤어집니다. 제가 어떤 물건을 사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 헤어지고 제가 가고 싶은 곳을 갔다가 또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목줄을 맨 것도 아닌데 그냥 졸졸졸졸 쫓아다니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어떤 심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내보다 먼저 가고 싶고 저기는 뭐가 있나라는 그런 궁금함 때문입니다. 무엇을 사기 위함이 아니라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가 제가 잘 살펴보니까 자동차 용품이나 스포츠 용품에 가 있는 제 모습. 나중에는 이제 졸졸 쫓아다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녁에 이제 와서 식탁에 올라와 있는 반찬을 보면 이거 장모님이 보내주신 건가요? 물어보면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아까 당신하고 같이 산 거래요. <laughs> 언제 샀는지 저는 몰라요. 이 일 예를 보면 아내의 관심은 아이들의 반찬거리나 가족을 위한 것들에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면밀히 날짜 확인하고 언제 나왔는지 확인하고 면밀하게 천천히 걸으면서 무엇이 필요할까를 보지만 제 관심은 진정한 대한민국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은 것 같습니다. 전혀 그런 데는 관심이 없어요. 그저 그냥 자동차 용품이나 스포츠 용품 같은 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서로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저는 아내는 그런 날짜에 민감하지만 저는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의 비번도 알고 있어요. 어느 분이 안 나오셨구나. 아, 이분이 2번에 계셨는데 3번에 가 계시는구나. 제가 사람을 좋아하긴 하지만 왜 거기에 관심을 두냐면 저는 마트에 가면 빨리 나오고 싶거든요. 근데 장을 다 봤는데 줄을 갖다가 길게 서서 계산대에서 기다리는 것도 저는 너무 싫어서 아, 저분이 계산을 빨리 하는 분이야 라는 거를 인지하기 위해서 모든 그 비번을 다 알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아, 저분한테 가면 빨리 한다라는 거. 제 관심은 그런 데 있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각각의 관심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인사를 하면 저는 반갑게 인사를 하지만 아내는 십수년을 다닌 마트에도 관심이 없어요. 그냥 안녕하세요라고 끝나지. 저는 큰아이는 잘 지내요 가끔 물어보는 이 직업병인지는 몰라도 하여튼 인사는 하는데 그분이 계산이 느리면 그분한테는 안 가죠. 관심이 저에게는 그것에 있습니다. 빨리 나가기 위한 관심. 오늘 말씀을 보니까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이 당시에도 마트에 다니고 음식을 준비하던 그런 일상의 생활이 있었는데, 제가 이 1절 말씀을 보면서 그때도 일상이 있었는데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일상이 있는데 이때는 9시뿐만이 아니라 하루에 3번씩 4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 시간이 있었구나. 이렇게 바쁜 일상이 있는데도 성전을 향해서 걸어갔던 발걸음, 그리고 시간을 정해서 주님 앞에 기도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구나라는 거를 발견하면서, 바쁘면 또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옛날에나 지금이나 동일할 텐데 나는 시간을 정해서 예배당에 오는가, 기도의 시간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날마다는 아니지만 정해진 수요 예배나 토요 기도회나 또 속에서 좀 불편함이, 왜 이날 모이지? <laughs> 왜 이 시간에 모일까? 이런 불평들만 늘어났던 저의 모습이 이 한 1절을 보면서도 저에게 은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피하고 싶지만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 특별히 9시 기도회 알림 문자를 받는다든가 15분 전에 예배가 시작됩니다라는 그 가이드라인만 잘 따라가도 교회는 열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이드라인만 잘 따라오셔도 아마 예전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했던 그것과 동일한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2절에 읽어보니까 이 사람들이 연례 행사로 그저 크리스마스에 한번 부활절에 한번 오시는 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연례 행사로 다녔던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전에 올라가서 매일매일 그렇게 기도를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니라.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날마다 예배당을 성전을 향해 하나님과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보니까 날마다 선천적으로 다리가 불편한 사람을 사람들이 메고 거기에 앉혀놓고 자기네들은 기도를 하든 장사를 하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말로 말하면 앵벌이겠죠. <laughs> 앵벌이식으로 갖다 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움직일 수 없으니까 너 집에만 있지 말고 내가 여기 갖다 앉혀놓을 테니 구걸이라도 해서 입에 풀칠이라도 해서 먹고 살아라라는 그런 이웃들의 최선의 방법, 최선의 배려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해석을 해보게 됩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물어보면 음식도 좋아야 되고 뭐 재료도 좋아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몫이에요. 몫. 어떤 자리에 있느냐, 이게 장사의 뭐 90% 이상을 차지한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구걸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에 앉아 있느냐, 어디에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곳에서 구걸을 받느냐. 근데 오늘 이 사람은 어디에 앉아 있느냐? 미문이라는 곳에 앉아 있습니다. 미문은 말 그대로 아름다운 문이에요. 이 문은 유대인이나 뭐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아주 자유로운, 말 그대로 아름다운 문이었다라는 겁니다. 문이라고 해서 다 같은 문이 아니더라고요. 어떤 문은 제사장만 드나들 수 있는 문이 있어요. 또 어떤 문은 여성들은 안 돼요. 어떤 분은 이방인들은 안 돼요. 제사장만 드나드는 문 앞에 앉아 있었다. 그 사람한테 구걸 해봤자 뭐 얼마나 받겠어요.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다니는 몫이 좋은 곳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날마다 구걸했다고 하는데, 사실 구걸하시는 분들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누가 오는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옷을 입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구걸하시는 분들은 그저 머리를 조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다 그러면 그저 신발 정도는 알겠죠. 아, 나이키를 신었구나. <laughs> 쪼리를 신고 오셨구나. 신발 정도는 알 수 있는데 이 사람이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그저 저에게 긍휼함을 베푸셔서 동전 한 입 한 푼 줍쇼 하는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있어 보이네? 유명한 사람이네? 아, 내가 좀 더 자세를 가다듬고 구걸해야지, 이러한 마음이 아니라 그냥 아무에게나 불특정 다수에게 구걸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 3절에 보니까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사실 이거는 작가 입장에서 쓴 거예요. 구걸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베드로인지 요한인지 막 구별이 잘 안 갔을 겁니다. 늘 일상처럼 구걸하던 것을 묘사했는데 어제도 그제도 며칠 전에도 베드로와 요한은 이 구걸을 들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매일 날마다 미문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드나들면서 한 푼 줍쇼라는 말을 들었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한 단어가 도드라지게 등장을 합니다. 4절 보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수일 동안 매일매일 아무런 느낌 없이 지나치던 베드로와 요한이 하필 이날 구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는데 이 사람을 특별한 마음으로 주목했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그럼 베드로 아시죠? 성격 급하고 다혈질의 대명사로 알려진 베드로. 요한은 어떻습니까? 요한의 별명 우레의 아들이에요. 우레의 아들. 천둥 같은 아들. 막 버럭하는 그런, 그러니까 둘이 똑같은 기질의 사람들이 버럭하고 다니는 그런 성격의 사람들이었던 거를 봤을 때는 말보다는 행동이 먼저 앞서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둘 다 버럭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화를 많이 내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의리 하나는 끝내줘요. 화를 내면서도 지킬 건 지킨다라는 이런 의리 하나는 또 끝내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장면을 보고 주목하고 보고 그 다음 장면을 쉽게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는 제자잖아. 제자가 뭘 배웠어? 사랑해야지. 밥 먹여줘야지. 구제해줘야지. 불쌍한 사람들 도와야지. 라는 이런 단순한 생각을 그대로 행동으로 옮길 법도 한데, 본래 성격대로라면 베드로, 요한 마음에 감동이 있으면 들쳐업고 갔겠죠. 목욕탕에 데리고 가고, 들쳐업고 식당에 데리고 가고, 잠잘 곳이 없네, 집 뚝딱뚝딱 지어서 지어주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것을 예상할 수 있는 성격이었는데 더 화끈하게 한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돈이 필요하구나. 그럼 돈을 갖다 fundraising해서 내가 줘야 되겠다 해갖고 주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것을 예상하는가, 그 사람이 무엇을 받기를 원하는가 해서 주는 것, 그것을 우리는 구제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이리저리 저처럼 막 마트를 다니듯이 뛰어다니지 않아요. 가만히 지켜봅니다. 그리고 가만히 서서 말을 건넵니다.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뛰고 걷고 찬송하고, 이거 기적입니다. 기적이지만 이미 기적은 제가 봤을 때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먼저 일어났던 것 같아요. 천방지축 이리저리 뛰어다니던 다혈질의 사람들이 한 성격하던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마음을 합쳐서 주목했다라는 것이 바로 기적이라는 겁니다. 갑자기 뭘 잘못 먹었나, 죽을 때가 돼서 사람이 변했나, 그런 것이 아니라 3장 전에, 이 이야기 전에 사도행전 1장, 2장에서 먼저 경험을 한 거예요. 오순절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도 경험했고 예수님의 치유 사역도 경험하면서 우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가 되는구나. 그러면 찬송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구나라는 모습을 보면서 한순간에 변화된 게 아니라 서서히 변화가 시작이 됐다는 것입니다. 인성교육이라고 하지만 인성교육으로 사람 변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프로그램이나 교육으로 사람 변하지 않습니다. 어르신들 가끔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사람 고쳐서 쓰는 거 아니다라고. 안 고쳐진대요. 그러던 베드로와 요한이 두 사람이 함께 주목했다라는 거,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변화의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가 무엇입니까? 앉은뱅이든 누구든 구걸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먹는 거, 자는 거, 행동이 빠르고 눈치 백단의 이 베드로와 요한, 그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배고프면 먹어야지, 옷 없으면 입혀야지, 이 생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주어야 할지를 제대로 알았다라는 거예요. 아, 저 사람에게 내가 이것이 필요합니다라고 하지만, 내가 돈을 달라요, 돈을 주세요라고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이 변화된 후에는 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다른 것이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언제요? 이 사건 이후에 은혜를 받은 후에 변화된 모습의 베드로와 요한에게 말입니다. 마음속에 긍휼함과 불쌍함도 아마 생겼을 겁니다. 당연히 구걸하는 사람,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앞에 와서 말을 겁니다. 말을 걸어오니, 아, 오늘 한 건 제대로 하겠네, 아마 생각했을 겁니다. 5절 보니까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고는, 아주 정상적인 행동이에요. 사람이 왔는데 한 푼 줍쇼, 이걸 또 하는 거예요. 야, 근데 두 사람이나 한꺼번에 왔어? 그러면 두 푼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물어본 겁니다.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고 바라보았대요. 6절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구걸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화가 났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은 돈이나 먹을 것인데 일단 첫 마디가 나 없어. <laughs> 은과 금은 내게 없어. 그러면 이제 김 빠지는 거죠. 그냥 가시던 길 가세요. 매일 그렇게 다니시던 길 다니는데 오늘따라 왜 이러십니까? 아마 이러실 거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어. 김이 쏙 빠지는 그런 구걸하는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 보면 은과 금이 이들에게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이 미문이라는 곳은 온갖 사람들이 오고 다니면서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금과 음이 넘쳐나는 그런 곳이었다라고 해요. 게다가 베드로와 요한은 제자로 또 성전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베이스 캠프에 뭔가 먹을 것이 또 있었겠죠. 이 성격으로는 아마 달려가서 갖고 왔을 법도 한데 은과 금은 내게 없다. 이건 진짜 없다는 게 아니라 네가 원하는 거, 먹을 거나 돈이나 이런 거 내가 줄 수 없는 게 아닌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 내가 변화받고 보니까 너 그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너에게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말씀보다 은혜보다 이들의 생각이나 행동이 앞섰다면 아마 이를 그르쳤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제가 좀 편하게 생각하는 설교의 강단의 자리가 있습니다. 어떤 자리냐면 어디 초청을 받아서 간다든가, 이게 뭐 표현이 그렇지만 무책임한 설교는 아니지만 한번 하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오는 설교는 굉장히 편해요. 그냥 제 설교를 하고 저는 나오면 되니까요. 근데 아주 불편한 설교가 있어요. 설교가 끝난 후에 같이 생활을 해야 되는 사람들과 있는 그 공동체에서 하는 설교. 직장에서, 가정에서 가정예배 드리고 멋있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이들한테 화를 내거나 실수하는 모습을 보일 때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 그냥 순례자, 복음 전파자 한번 전하고 다른 데 가버리는, 이게 되게 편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성격이 제 성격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다혈질이고 행동이 빠르고. 근데 변화가 됐어요. 원래는 이 사람들 여기까지 변화된 것도 기적이에요. 그리고 더 기적은 뭐냐? 아마 비슷한 성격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제가 좀 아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빨리 자리를 떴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불편하니까. 그냥 선포만 하고 그냥 마음 편히 나왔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 게 베드로와 요한인데 이마저도 편했어요. 그 이야기를 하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행동을 하더란 말입니다. 7절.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 곧 거기에 힘이 생기니라. 여러분 이때 당시 잘 아시죠? 선천적으로 장애가 있다, 좀 불구다 하는 거는 야 그래 좀 뭐 환경적인 요인도 있고 이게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문화적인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냥 불구야? 너 죄를 지었구나. 너 선천적으로 좀 안 좋아? 정신이 이상해? 아유, 너 벌 받은 거야. 너네 가족을 한번 생각해봐. 너는 부정한 사람이야. 그리고 약간 몸이 불편하거나 피부병이 있으면 사람들이 절대 손을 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터부가 있었냐면 그 만지는 걸로 인해서 내가 전염될 것 같다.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도 나에게 피해가 올 것 같다라는 그런 문화적인 분위기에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갔어야 되는데 원래대로라면 7절 보니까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켰대요. 아, 대단한 베드로의 행동입니다. 요한의 행동입니다. 그 부정한 것을 만질 수 있는 것. 부정하다라고 누가 그랬어요? 그렇지 않아요. 믿음의 행동을 옮긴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 불쌍해 보이잖아요. 그냥 돈 주고 가는 게 관례였어요. 멀리서 던져주고 잘 먹고 잘 살아라. 불쌍하긴 하지만 내가 너를 돕거나 만질 수는 없다. 이런 분위기에 베드로와 요한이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다라는 그런 파격적인 행보. 변화되기 전에 베드로와 요한의 성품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행동입니다. 한다고 해도 딱 여기까지, 어디까지요? 선포하고 도망가는 거. 그런데 잡아 일으킵니다. 교육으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 이름을 사용해라. 예수 이름만 사용해요. 그리고는 나 사용했다라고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진정한 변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예수 이름을 사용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킨다라는 겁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변화시킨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 이 정도 했으면 그냥 포기하실 만도 한데 계속해서 데리고 다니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베드로와 요한이 느끼고 본인도 그렇게 알게 모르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뭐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사랑이 이 사람들을 변화시켰다라고 하는 건 결국 하나님만이 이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고 그렇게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기다리고 참아야 하냐면은요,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가족들을 보면서, 부부, 부모, 자녀, 스승, 제자를 보면서 아, 사람 진짜 안 변하네. 정말 고쳐서 쓸 게 아닌가 보다. 안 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지만 여러분, 그렇게 묻지 마세요. 오히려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 보면, 사랑의 하나님을 가까이 하다 보면 그냥 따라다니기만 해도, 그 문자 오는 거 그 가이드만 따라서 하신다고만 해도 교회 문이 닫히기 전에 수요일, 토요일, 주일 할 것 없이 교회에 이렇게 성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만 하신다고 해도 듣는 것이 달라집니다. 보는 것이 달라집니다. 기적을 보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알 수 없게 감동의 은혜를 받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역사적인 기록을 봐도 중세교회 은과 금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 시기가 아마 최고로 영적으로 가장 암흑기였다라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은과 금 좀 있으세요? 물론 개인적으로 다들 어렵게 사신다라고 하지만 은과 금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의 것은 다 은과 금이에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은과 금, 진짜 은과 금일 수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외의 것은 다 은과 금이에요. 여러분, 그거 있으면 주고 없으면 안 주는 게 아니라 보니까 많이 있으신 분들도 잘 안 쓰시더라고요. 오히려 없으신 분들이 더 많이 쓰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외의 것, 은과 금은 다 유한합니다. 그런데 진짜 깊이 있는 아주 뿌리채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변화시켰던 그 사랑, 그 사랑의 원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의 보물은 화려한 성전의 계약서가 아닙니다. 어떤 충분한 잔고가 있는 통장도 아닙니다. 교회의 보물, 우리 신앙의 가장 1호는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 그것을 인정하고 선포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행할 때 기적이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8절 말씀입니다. 진정한 회복, 진정한 기적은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이전에도 사람들이 변화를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 기도회 전에 하셨잖아요. 우리는 끝에 있는 <laughs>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아무나 찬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걷고 뛰고 변화되고 그리고 찬송한다 그랬는데 여러분 지금 찬송하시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미 뛰고 걷고 성전에 와서 찬송 부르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는 복된 사람이다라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